정교한 준비와 세밀한 최적화. 시리즈 일 정확한 데이터 기반 신체 분석 준비. 운동을 시작했다면 이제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몸을 봐야 합니다. 첫 번째, 체성분 분석. 체중이 아니라 근육량, 체지방률, 수분 밸런스를 봐야 해요. 인바디나 DEXA 스캔으로 확인하고 이 주 간격으로 변화를 기록하세요. 두 번째, 시각 데이터. 사진이 가장 정확한 비교 도구입니다. 같은 장소, 같은 조명, 같은 포즈로 이 주마다 전·측 후면을 찍어두세요. 몸의 미세한 변화가 눈으로 보입니다. 세 번째, 기초 체력 측정. one RM 최대 무게, AMRAP 지속, 반복 횟수, 그리고 유산소 능력, 가동성 테스트까지. 이건 몸의 상태 지도를 만드는 작업이에요. 이 세 가지 데이터가 모이면 당신의 훈련은 감각이 아니라 근거로 움직입니다. 루틴을 조정하고 약점을 잡고 진짜 성장의 방향을 볼 수 있죠. 운동의 시작은 운동이 아니라 분석입니다. 데이터는 당신의 몸을 과학으로 만든다. 운동 후 다음 단계 신체 분석부터 시작하라.